도현아 저기 새 있다 새. 도현아 저기 새. 새. 야 여기 새. 천천히 천천히 뛰면 넘어져. 새 보러 가자. 새. 도현아 새.
우리도 여기서 음료수.
도현아 새.
도윤이 간다. 도윤아 승준이를 데려와. 승준이 저기 혼자 있어. 승준이랑 같이 가자. 승준아 이리 와 해 빨리.
승준아의
넌 왜 거기 자꾸 들어가는데?
우선 때문이 아닐까? 멍멍 있다 멍멍. 도현아 멍멍.
저기 저기 얼음 다리가
승준아 여기 멍멍 있어.
뭐뭐 있다 뭐뭐 뭐뭐.
도현아 안녕.
안녕. 뭐가 떨어졌나 봐 이게 열매가.
어디 어디? 도현아 여기 새다 새.
새다 새.
일로 와봐.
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여기 새.
여기로 가야 돼. 여기서 보는 거야.
삭제 삭제.